어머니 혼자 다 썼어? 응?
뭐 혼자 쓰지 둘 있어?
우와. 어머니 혼자 일기 처음으로 다 썼어, 처음으로. 기록이다, 기록.
어디로 혼자 썼지 둘 썼냐?
<laughs> 잘 썼어, 어머니. 어머니, 안 아파?
응.
어머니 어디서 잤어?
집에서 잤지.
집에서 잤어? 이제 안 추워?
예.
나 보고 싶었지?
보고 싶었지.
금방 괜찮아질 거야, 어머니. 여기 어디지, 어머니?
병원.
병원? 어머니 병원 왜 있어?
아파서.
어디가 아팠어, 어머니?
머리가.
머리가 아팠어. 지금은?
지금 괜찮아.
지금 머리 안 아파?
응.
어머니 여기 언제 왔어?
어제 그제.
그제 왔어?
응.
근데 어젯밤 누구랑 잤어?
아버지랑 잤지.
아버지가 여기 어딘데, 어머니?
벌교.
여기 벌교야?
응.
여기는 병원이잖아, 어머니. 어머니, 맛있어?
응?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맛이 없어도 잘 드셔야 빨리 퇴원해요.
예.
어머니 아버지 어디 가셨어?
병원에
병원에 가셨대.
아프니까
어디가 아파서?
몰라요.
몰라요? 아버지 암 걸려서 암 치료받으러 갔었어요.
그랬어요.
그러면은 애비랑 아버님이랑 힘들겠죠. 내가 여기 있어가지고.
그러지. 네가 있을 게 힘 안 들지.
내가 못 가잖아, 어머니 때문에 집에.
그렇게 힘들어 네가.
그니까 어머니가 잘 드시고 빨리 퇴원해야 돼. 좋아져서.
계단은 집에서 저렴한
응?
알았어요.
집에서 좋아요.
어머니 누가 제일 보고 싶은가? 누가 제일 보고 싶어?
집에서 좀 저렴한데 이만큼 지금 거기서.
아버지가.
아버지가 제일 보고 싶어?
응.
말해줄게.
필요 없어?
왜? <laughs> 제일 보고 싶다며. 응? 제일 보고 싶다며 왜 필요가 없어?
그러면 누구 오라 할까? 누구? 어머니 보고 싶은 사람 누구 오라 할까? 아버지 오라 할까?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제일 보고 싶은 사람 누구야? 하고 한번 오라 하게. 어머니 보러.
대통령같이 비슷한 사람은 진짜.
너 보러 오겠어?
응?
보러 안 와?
아버님이?
응.
그러니까 다른 사람 누구 보고 싶은 사람 말해.
정권 뺏어내서 애쓰.
그럼 내가 어머니 보러 와요 이렇게.
됐어요?
아무도 없어?
응. 연수.
딸?
응.
선숙이한테 엄마가 보고 싶어 한다고 오라 할게.
바쁘게 냅둬.
바쁜 게 냅둬.
응.
맛있게 잘 드셔. 다.
그만 먹고 잡냐?
다 드셔야 돼. 목욕하니까 좋아?
예, 좋아.
응.
니 때문에 내 덕택으로.
내 덕택으로 좋아?
예,
응. 목욕하니까 개운해?
예, 개운해.
응. 집에 가고 싶어?
가고 싶지.
응. 제일 보고 싶은 사람 누구?
아버지지.
아버지가 제일 보고 싶어?
응.
응. 아버지 오시라 할까?
예, 가야지, 내가.
어머니가?
응.
응. 그러니까 어머니가 잘 드시고 그래야 돼. 빨리 갈라면.
응. 예.
음.
이쁘다는 얼굴.
잘 잤지?
응, 잘 잤어.
잘 자고 샤워 잘하고.
응.
이거는 어머니 거. 어머니 맛이 있어 없어?
없어?
맛이 없어?
응.
맛이 없어도 천천히 다 드셔.
마을 사람들은 에밀손을 소개해줬어요. 그는 제가 궁금해하는 풍습인 히라가시를 공연하는 사람이라. 동물을 많이 키우시는군요. 알겠어요. 에밀손은 음유시인이지만 농사를 지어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똔딱지도 없는 사람 몰라 보여주려고 그랬어.
들어갔는데 처음에 당황했어요.
네, 7월 4일 일요일 일기 써야지.
망가지지 않겠죠. 물이 계속 새니까.
무슨, 어떻게 써?
여기 온 지 며칠 됐어요?
몰라요.
목요일 날 왔어. 그럼 오늘 일요일이니까 며칠 됐을까?
4일.
처음에 갖고 갔던 수경 동그란 거는 유아용이에요. 그래서 작고 했는데 저한테는 그게 안 맞았어요.
오늘은 여기 언제가?
응?
70일.
70일, 다음에
69.
71단.
냉장고 좀만 사먹고 못 나가.
71단. 어머니 그렇게 갈라고?
어디를?
모자랑 마스크랑 다 썼네.
나가려고.
그러니까 어디 갈라고 모자 쓰고.
밖에 나가려고.
어머니
네.
왜 나와 있어요?
나가려고 이제.
어디 갈라고?
거기 나가려고.
어머니 아직 밥도 안 먹었고 7시 반도 안 됐어.
알았어요. 들어가요?
나오지 말라 그랬지 어머니. 나랑 같이 나가자고.
알았어요.
그래 내가 저 위에서 일하는데 일을 할 수가 없어. 지금 계단을 지금 10번도 왔다 갔다 더 했어. 다리 아파 어머니.
미안해요.
어머니 나오지 마. 들어가. 이제 나 밥 차려.
알았어요.
밥 먹어야지.
알았다고요. 나 들어갈게요.
밥 먹고 씻고 기저귀도 갈고 깨끗이 하고 가야지.
알았어요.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들어가자고 얼른.
알았어요. 들어갈래요.
어머니 화장실 왜 이렇게 자주 가요?
오줌이 내려니까
아침에 몇 번 갔어요?
몰라요. 세 번 갔는가.
3번? 어머니 제일 많은 숫자는 3번이야?
예.
내가 본 것만도 7번 갔네.
그렇게 많이 갔어요?
내가 본 것만도 7번인데 나 안 볼 때 얼마나 잘 더 갔을까?
몰라요. 모르겠네요.
그럼 몇 번 갔을까?
모르겠네요.
왜 또 나왔어?
나 안 있으려고?
어머니 여기 떼약볕에서 이 떼약볕이 갖고 엄청 덥잖아.
응. 알았어요.
얼른 들어가게. 어머니 며느리 오늘 바빠 손님 와가지고 지금 막 준비하고 있는데 어머니 지금 왔다 갔다 20번도 더 했어.
알았어요.
나 계단 20번도 더 왔다 갔다 다리 엄청 아파 어머니.
들어갈게요. 알았어요. 들어갈게요.
얼른 들어가지 어머니.
알았어요.
이제 밥 먹고 센터 가야지.
응, 알았어요.
나오지 마이.
우리 둘이서 웃으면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어머니 마스크 이따 갈 때 하라겠잖아.
알았어요.
마스크는 이따 갈 때 하고 나가면 안 돼.
알았어요.
손 잡고 나가야 돼.
알았어.
응. 근데 왜 똥 밖에다 싸봤어?
어디 밖에다가.
화장실에서 안 싸고 왜 저기 밖에다 싸봤냐고.
잘 모르겠네요.
화장실 가서 싸야.
멍청해갖고 몰라요. 알았어요.
우리 어머니 왜 그랬을까?
멍청해가지고.
모자도 머리 말르면 써야 돼.
알았어요.
응. 그리고 나가지 마.
예.
혼자 나가면 다쳐, 넘어져서. 봐봐. 여기 넘어져가지고 여기 다치고 또 여기도 다쳤잖아. 봐.
알았어요.
혼자 나가면 절대 안 돼.
예, 안 갈게요.